빌립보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빌립보 교회는 정말 탁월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정말 사랑했고 감사했고 아마 바울을 이만큼 이해하고 변함없이 후원했던 교회도 아마 없을 겁니다. 그만큼 빌립보 교회는 굉장히 탁월한 교회입니다. 중심이 있는 교회입니다. 열정이 있는 교회입니다. 선교헌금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또 바울의 필요도 참 많이 채워줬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바울을 파송한 교회는 안디옥 교회인데요. 안디옥 교회보다도 실질적인 후원은 빌립보 교회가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빌립보 교회는 정말 탁월한 교회였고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를 전체 기술을 하면서 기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기술할 정도로 정말 탁월하고 기쁨을 줬던 그런 교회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바울을 공격하고 뒷담화를 하고 비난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넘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는 흔들리지 않았던 교회였습니다. 굉장히 탁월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에 아주 치명적 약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자분의 아주 열심인데 이것이 경쟁적이 돼가지고요. 그 경쟁이 굉장히 열심도 유발했지만 그 경쟁이 빌립보 교회에 아주 뭐랄까요, 옥의 티라고 할까요? 이런 약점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경쟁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를 권면하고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회복돼야 될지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서로 관용을 베풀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은 아마 서로 옳은 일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서로 옳다고 하는 일에, 서로 옳은 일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옳음을 뛰어넘어서 관용을 베푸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관용은 죄를 덮고 죄를 모르는 척하는 것 분명히 아닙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또 다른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과 좀 달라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을 넘어섭니다. 그 이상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죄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불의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복하시고 질투하신다라고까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그렇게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그 모든 걸 누구한테 담당시키셨습니까? 예수님께 담당시킨 거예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놀랍잖아요. 우리는 너의 잘못은 네가 잘못한 거야. 네가 책임져 라고 해서 책임을 묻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너 잘못했어. 너 책임져 라고 말해놓고 말하시고서 이 책임을 누가 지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하나님이 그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이 상대가 되셔서 그래서 그것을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복하신 하나님, 질투하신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사랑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방법이 됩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그래요. 우리가 죄를 용납하거나 적당히 넘어가거나 잘못을 적당히 넘어가는 게 관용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지적하고 철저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처럼 그것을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그 값을 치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그 문제를 좀, 그 아픔을 내가 온몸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관용이고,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해준 겁니다. 그럴 때 한 가지 열매를 얻게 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도 물론 건강해지지만 이웃과의 관계가 건강해집니다. 결국 관계라는 것은 좋은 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관계의 건강은 우리가 나쁜 일, 악한 일, 슬픈 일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관계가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고, 관계가 은혜로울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여러분, 선하지 않은 일, 슬프게 하는 일, 악한 일 앞에서 어떻게 할까를 고민해 보시는, 어떻게 이 관계를 건강하게 할까를 고민해 보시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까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어떻게 우리 관용을 알게 할까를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주께서 가깝다. 주님의 재림이 가깝다. 주님의 때가 가깝다. 주님의 심판이 가깝다. 그러므로 관용을 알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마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이 이렇게도 다가올 겁니다. 인생이 참 짧습니다. 사랑하기에도 모자랍니다. 우리가 서로 은혜를 베풀고 건강하게 살아가기에도 모자랍니다. 인생이 참 짧습니다. 아마 이렇게 우리에게 번역돼서 다가오는 말씀이죠. 오늘 하루 우리 예안 가족들의 삶을 관용을 베푸는 데 소비할 수 있도록, 우리 예안 가족들의 열정을 관용을 베푸는 데 소비할 수 있기를, 우리 예안 가족들의 시간과 물질을 관용을 베푸는 데 소비할 수 있기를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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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목적이고 삶의 이유인 것을 한번 기억해 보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